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에게 익숙했던 존재의 소중함을 비춰주는 비하인드 더 창대. 오늘은 그 중에서도 창원대학교의 모든 소식을 알려주시는 홈페이지 담당자를 만나러 왔는데요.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원대학교 홈페이지 관리 담당자 이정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어, 아니요. 진짜 선생님 같이 노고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저희 학교 생활이 더 빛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감사할 따름이에요. 그럼 홈페이지 담당자는 어떤 일을 하는지 간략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홈페이지는 우리 대학에 대한 첫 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홈페이지에 처음 방문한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원하는 정보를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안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 창원대학교 학생으로서 홈페이지를 자주 이용하는데요. 우리 학교 홈페이지는 어떻게 관리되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정보전산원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약 이백여 개의 학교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학교 학생들이라면 흔히 사용하는 뭐 대표 홈페이지, 뭐 포탈, 어, 이캠퍼스 등 학생들에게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어, 또한 홈페이지 관리 담당자는 이 포털 사이트나 홈페이지가 항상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기능이나 디자인적인 측면도 개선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학교의 정보 전달과 이에 따른 세부적인 일들을 담당하고 계시는 거네요. 와, 진짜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라서 기회가 되면 꼭 배워보고 싶어요.
언제든지 환영이에요.
학교 홈페이지 하면 떠오르는 수강 신청은 학교의 중심이 되는 서비스나 다름이 없죠. 이처럼 수강 신청 서비스는 학생들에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접속자가 있는 날에는 어떻게 준비하시나요?
우선 사용자가 쉽게 수강신청 시스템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수강신청용 인트로 페이지를 준비합니다. 이를 통해 과부하를 막을 수 있죠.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서버와 웹서버가 최적의 상태로 가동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강신청 당일날에는 예기치 못한 상황을 대비해서 각 담당자들이 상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보니 홈페이지 관련 분들 또한 준비 과정이 쉽진 않으시겠어요.
네, 맞아요. 수강 신청이 시작되면 주요 과목 신청은 단 일 분 만에 마감되는데요. 그 단 일 분을 위하여 홈페이지 팀, 개발팀, 보안팀, 각 팀별 유기적인 협력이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아, 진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걸 우리 학생들은 알고 있을까요?
그러게요. 학생들이 알아준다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 일이 결코 단순하지만은 않은 것 같네요. 혹시 홈페이지 담당자를 하시면서 배우거나 느꼈던 점 있으실까요?
학교에는 생각보다 학생들을 위해 더 많은 직원분들이 힘써주고 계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 제가 대학생활 했을 때만 해도 조교 선생님이나 교수님과의 교류 정도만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학생들이 원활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그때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편리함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함을 느껴야 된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음. 아, 맞습니다. 진짜 주변을 둘러보면 감사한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이정현 선생님을 포함해서요. 네, 오늘은 창원대 홈페이지가 한결같이 잘 운영되어 오던 이유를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마지막으로 학교 홈페이지 담당자 이정현 선생님에게 창원대란 어떤 의미일까요?
음, 창원대는 저에게 익숙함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음.
제가 졸업한 학교이자 직장인 만큼 남들보다 더 큰 애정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풍경이나 거리들도 저에게는 익숙하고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학교가 조금씩 변하거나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 더 큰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가장 보람을 느꼈던 학교의 발전은 무엇인가요?
학교도 예쁘게 바뀌고 더 좋은 학습 공간들도 많이 생겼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시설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저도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제가 더 열심히 하면 학교 발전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동기부여를 갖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이상한가요?
어, 아니요. 진짜 학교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은데요. 학교가 바라는 직원 인재상 그 자체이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창원대학교 홈페이지 담당자 이정현 선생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이렇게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서도 항상 노력해주시는 분들이 계셔 저희가 더 빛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비하인드 더 창대! 안녕!